간식 먹어. 니 먹으라고 사온 거잖아. 응? 아, 내 이불에 털 봐라. 이거 하도 비비대가지고. 음, 털 뿜뿜. 오리고기. 어, 그래, 그래. 물어, 물어. 그래, 맛 좀 봐. 맛이 별로야? 어? 와, 너 입 진짜 고급이다. <laughs> 이거 아니야? 그래. 널 훈련으로 좀 낚아보자. 코기, 코기. 뒤로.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뒤로 가봐. 코기 앉아. 앉아있지만 앉아. 엎드려 있지만 엎드려. 누웠으니까 누워. 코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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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손. 옳지. 잘했어요. 이쪽 손. 아니, 그쪽 손 말고 반대 손. 옳지. 잘했어요. 잘했으니까 오빠 간식 줄게. 이거 어때? 이건 아니야? <laughs> 이건 아니야? 따로 뭐 바라는 게 있어? 뭐, 뭐? 뭐가 있는데? 뭘 바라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먹어. 아니야, 그거 먹어. 일단 맛만 봐봐. 맛 한번 보면은 이제 헤어나오지 못한다니까. 여기는, 여기는 간식 없어. 저기 돈가스 소스밖에 없어. 이 돈가스 소스가 여기 왜 있냐 근데? 어, 그래, 거기. 응, 네 간식은 여기 있어. 하지만 주지 않을 거야. 이거 먹자, 이거. 야, 비싼 돈 주고 사온 거야. 야, 사슴 정강이 뼈는 잘 먹더니 오리뼈는 안 먹는다? 입 너무, 너무 고급인 거 아니냐? 야, 다른 개들은 없어서 못 먹어, 이거. 어, 이 매혹적인 자태를 봐라.
매혹적인 자태를 봐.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내가 먹는다. 암냠냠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 어때? 맛있어 보이지? 암냠냠냠냠냠. 어때? 땡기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밀지 마. 밀지 마. 자. 어, 그래. 핥아봐. 먼저 핥아먹어. 다리는 왜 떨면서 먹어? 편하게 먹으면 안 돼? 먹는다, 먹는다. 어, 먹는다. 역시 내가 먹는 척해야 이제 뺏어 먹는구만. 이 양아치 이거. 야, 어차피 그렇게 잘 먹을 거면서 그렇게 튕겼냐? 야, 벌써 뼈 보인다, 야.
A few moments later.
야, 뼈 부스러기만 남도록 다 먹은 거야? 앞으로 그냥 줄 때 그냥 바로바로 먹어. <laughs>